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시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진짜 뭐 이거 더 이상 대통령으로 인정해야 되냐 이런 이런 분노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채병 수사 외압의 진실을 아직 밝히지도 못했는데 어제 경찰청장 인사청문회에서 또 다른 수사 외압의 짙은 그림자가 드러났습니다. 특히 수사 외압 과정에서 대통령실이 등장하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핵심으로 지목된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가 거론된다는 것은 국정농단의 짙은 그림자가 대통령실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것이 아닌지 불안한 의혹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하, 불안한 의혹을 넘어서 확신이죠. 이 정권의 실체를 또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도와 인사청문회 증언에 따르면 지난해 구월 영등포 경찰서에서 진행 중이던 세관 마약 의혹 수사가 결과를 발표하기 전 외압으로 발표가 미뤄지고 내용이 수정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마약 의혹 수사입니다. 이 내용을 들으면서 채병 수사 외압 의혹을 떠올리지 않았, 않을 수 없었습니다. 두 사건에서 다섯 가지 공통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부처 내에서 수사 과정은 원활하게 진행됐다라는 것입니다. 채병 관련 수사는 박정훈 수사단장이 수사하고 장관 보고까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수고했다. 사단장까지 처벌되면 엄정 수사된 것으로 국민은 생각할 수 아, 있다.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마약 수사 역시 박해룡, 백해룡 수사팀장이 수사하고 경찰청장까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대단히 수고가 많다. 중요한 시점에 아주 훌륭하고 어, 그리고 성과를 내고 있다. 이렇게 칭찬까지 받았습니다. 둘째, 대통령실이 수사에 개입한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채병 관련 수사는 대통령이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이런 일로 사단장을 처벌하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을 할 수 있겠냐며 격려했고 이후 수사에 개입하는 정황이 드러나게 됩니다. 마약 수사는 용산에서 사건 내용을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고 수사팀에 전달됐고 이후 수사 개입 정황이 드러납니다. 셋째, 대통령실의 수사 개입 이후 기류가 급변합니다. 채병 관련 수사는 장관에게 보고한 수사 결과를 경북경찰청장에 이첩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이첩 보류 명령을 내렸고 끝내 이첩하자 국방부 검찰단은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수사 기록을 회수했습니다. 마약 수사는 서울청 형사과장, 조병노 경무관, 인천세관 국장 등 전방위적으로 수사 내용을 수정할 것을 요구했고 이를 거부하자 마약 수사대로 수사를 이관해 담당자를 수사에서 배제시켜 버렸습니다.
넷째, 수사를 담당하던 책임자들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채병 관련 수사는 장관 결재가 끝난 수사 결과를 경찰에 이첩, 이첩한 박정훈 수사단장을 국방부 검찰단은 항명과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합니다. 마약 수사는 백해룡 수사팀장이 지난 칠월 십육일 고광효 관세청장, 김광호 전 서울경찰청장 등 구 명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자 바로 이틀 뒤 화곡지구대장으로 좌천성 인사발령을 감행합니다. 다섯째, 의혹의 핵심 인물, 즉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가 등장합니다. 채병 관련 수사에서 왜 대통령이 김계환 사령관을 무리하게 지키려 할까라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종호 전 대표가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를 통해서 구명활동을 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깊은 의심이 있습니다. 마약 수사에서는 백해룡 수사팀장에게 외압을 행사한 조병노 경무관이 이종호 전 대표가 지난해 팔월 구일 한 변호사와의 통화에서 승진에 관여하고 있다는 취지로 언급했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마약 수사 외압 보도는 지난해 십일월에도 보도됐지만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채병 수사 외압과 너무나 유사한 패턴입니다. 마치 제가 양평 고흥지구를 보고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이 이거는 권력이 본질적으로 개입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과 본질적으로 똑같은 패턴입니다. 수사에 개입하고 수사기관을 무력화하고 인사조치로 수사 담당자를 무릎 꿇게 하는 너무나 비열한 윤석열 정부의 행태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그런 배경 뒤편에 위임받지 않은 권력이 국정에 개입하는 국정농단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권에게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청원에 백사십여만 명이 국민이 동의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는 탄핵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지금 탄핵을 요구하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자초한 것입니다. 탄핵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국정농단의 고리를 끊고 잘못을 인정하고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으십시오. 어쩌면, 어쩌면 탄핵의 역사가 반복될 수밖에 없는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이 상황을 저 강득구도 무겁게 생각합니다. 김건희 윤석열 공동정권 탄핵 열차에 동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윤석열 김건희 부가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픕니다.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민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권력을 사유화하고 그리고 특정 집단의 이익을 대비, 대변하는 대통령 모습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반성하십시오. 이상입니다.